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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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이리스, 제이리스의 장재원 과장입니다. 장재원 과장입니다. 장재원 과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제이리스 장지현 팀장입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들한테 좋은 차량 소개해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왔는데요. 어, 오늘 제가 가지고 온 차량 바로 제 좌측에 있는 모델인데요. 벤츠의 e 삼오공 익스클루시브가 되겠습니다. 자, 본격적인 리뷰를 한번 시작을 해보기 전에 먼저 차량부터 보고 오실게요. 자, 리뷰를 시작을 해볼 텐데요. 오늘 날씨가 굉장히 춥습니다. 자, 보이시나요? 어, 마치 겨울왕국에 온 것 같이 굉장히 날씨가 춥지만 그래도 장 팀장의 자동차 리뷰는 쉬지 않고 오늘도 열심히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자, 이 차량 제가 앞서 설명드린 것과 같이 e 삼오공 익스클루시브인데요. 사실 이 차량을 굉장히 많은 분들이 기다리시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왜 그러냐면은 원래 e 삼오공 같은 경우에는 아방가르드와 에이엠지 라인 이렇게 두 가지의 등급만 있었는데, 사실 에이엠지 라인도 그렇고 아방가르드도 그렇고 다소 젊은 층을 겨냥한 듯한 디자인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중후한 멋을 담당하고 있는 익스클루시브의 부재가 나름 꽤 컸었다고 저는 생각을 해보고 있는데요. 하지만 이십삼 년식부터는 아방가르드를 단종시키고 기존의 에이엠지 라인을 그대로 유지한 채 익스클루시브를 추가를 해서 저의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어, 라인업이 조금 더 보강되지 않았나라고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사실 e 삼오공 익스클루시브 이외에도 e 이오공 익스클루시브가 있기는 하죠. 그렇지만 사실상 가성비를 따지고 본다면은 이 이오공이 물론 좋기는 하겠지만 조금 더 높은 스펙에 그리고 좋은 옵션을 원하시는 분들은 당연히 이 삼오공 익스클루시브를 더더욱이나 기다리지 않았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일단은 오늘의 리뷰 같은 경우에는 이 이오공과 어떤 차이가 있고 이 모델인 이 삼오공 익스클루시브는 에이엠지와 또 어떤 차이가 있는지 각각 제가 대립을 해가지고 한번 설명을 드려볼 텐데, 일단 기본적으로 외장에 있어서는 사실 이 이오공과 큰 차이는 없습니다. 가장 큰 차이가 있다면 측면에 있다라고 생각을 해보는데, 그래도 한번 빠르게 리뷰를 시작을 해볼 텐데요. 일단 아방가르드나 에이엠지 라인 같은 경우에는 그릴 정가운데에 삼각별이 크게 위치를 했겠지만 익스클루시브는 본넷에 작게나마 이런 식으로 올라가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마치 S클래스의 동생 혹은 뭐 X클래스의 축소판이라는 별명들이 많이 붙여져 있는데요. 운전하시는 분들의 시야에서 바라보게 되면 이 삼각별이 조그만하게 보인다는 점이 저는 나름대로 큰 의미를 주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기본적으로 multi-beam 엘이디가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굉장히 크롬이 많이 사용되었다는 것을 통해서 아, 확실히 이 차량은 중후한 멋을 담당하는 익스클루시브다라고 생각을 해보실 수 있는데, 에이엠지 라인과 차이점이 있다면은 에이엠지 라인은 나이트 패키지가 들어갑니다. 하지만 익스클루시브는 나이트 패키지가 빠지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지금 보시는 것처럼 크롬으로 아마 마무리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한번 해보고 있고요. 전면은 사실 뭐 크게 언급할 게 없다 보니까 이 정도에서 마무리하고 측면으로 한번 넘어가 보실게요. 측면으로 넘어오게 되었습니다. 자, 그 전에 사실 휠베이스 길이 같은 경우에는 이천구백사십 밀리미터로 e 삼오공 에이엠지 라인이든 아니면은 e 이오공 익스클루시브든 크게 차이가 없이 동일한 플랫폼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등급이 다르다고 해서 실질적으로 뭐 차량의 길이가 달라진다는 점은 아니라는 것 참고를 해주시고요. 다만 이제 이 이오공 엑스보다 이 삼오공 엑스가 더 좋은 점은 엔진 스펙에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같은 이천 씨씨의 배기량을 가지고 있는 것은 분명하지만 조금 더 업그레이드가 되었기 때문에 무려 이백구십구 마력과 사십 점 팔 토크라는 높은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하지만 실질적으로 이 이오공 엑스 같은 경우에는 이백십일 마력에 삼십오 점 칠 토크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세세한 부분을 따지고 보면은 이 삼오공이 아무래도 치고 나가는 맛이 조금 더 짜릿하지 않을까 싶고요. 그리고 휠 같은 경우에도 십팔 인치가 이 이오공에 들어가는 반면 이 삼오공 엑스에는 십구 인치가 들어갑니다. 물론 이 삼오공 에이엠지 라인에는 이십 인치의 multi-spoke 휠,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들 부르는 마차 휠이 들어간다는 점을 참고로 생각을 해봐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측면에서 볼 거는 사실 휠밖에 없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왜냐면은 어찌 되었든지 간에 이 이오공, 이 삼오공 할 거 없이 이 클래스에는 모두 surround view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쿠페형의 세단이 아니라 일반적인 세단이기 때문에 C필러 뒤 트렁크 lid 부분이 사실상 그렇게 날렵하게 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굵직하게 들어간 캐릭터 라인이 도어 캐치 뿐만이 아니라 하단부에도 크게 두 가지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나이트 패키지가 빠졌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몰딩 뿐만이 아니라 아랫부분에도 크롬으로 살짝 dress up이 되어 있다는 것 참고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어, 후면에서는 또 어떤 점이 있는지 한번 빠르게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후면으로 넘어오게 되었는데요. <laughs> 어, 지금 사실상 역광이 너무 세가지고 지금부터는 제가 카메라를 들고 한번 본격적인 리뷰를 시작을 해볼 텐데, 자, 사실상 이 이오공과 가장 큰 차이가 있다면은 바로 이 포매틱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금액적인 차이가 거의 한 이천만 원 가까이 차이가 나지만 어찌 되었든지 간에 이 사륜 구동에 있어서 이 삼오공 익스클루시브가 훨씬 더 안전성 있는 드라이브를 하실 수 있다는 것은 누구든지 아마 크게 공감을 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어, 그 외적으로는 <laughs> 사실 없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하단부를 보시게 되어도, 어, 머플러가 이렇게 뚫려는 있지만 실질적인 배기팁 같은 경우에는 따로 들어가 있지 않다는 점 참고로 부탁드리겠고요. 자, 그리고 트렁크 부분 같은 경우에도 약 오백삼십 리터로 기억을 하고 있는데, 어, 지금 보시는 것처럼 트렁크 공간 또한 큰 차이는 없습니다. 자, 당연하겠지만 히든 스테이지에 있어서도 이런 식으로 잘 빠져 있다는 것도 동일하게 들어가 있고요. 요 정도면은 사실 뭐 제가 봤을 때 개인적인 생각일 수는 있겠지만, 어, 골프백을 한 두 개 정도는 여유 있게 들어가고 정말 빡빡하게 잘 넣으면은 세 개까지도 들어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리고 이 삼오공 에이엠지 라인과 이 삼오공 익스클루시브 차이가 있다면은 핸즈프리 액세스가 있냐 없냐에 대한 차이를 들 수 있는데요. 이 핸즈프리 액세스 같은 경우에는 차키를 소지하신 상태에서 자, 트렁크 뒤에 가서 이런 식으로 발을 차주는 모션을 하면은 트렁크가 자동으로 열리고 닫히는 기능을 의미하는데 이 삼오공 엑스에는 이게 없습니다. 이 삼오공 에이엠지만 있다는 점을 참고를 끝으로 하면서 실내 리뷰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실내를 한번 들어가 볼 텐데요. 자, 굉장히 화사하지 않나요? 딱 보시자마자 많은 분들이 아마 어, 베이지 시트다 라고 말씀을 하실 수 있겠지만 정확하게 말씀드리면은 요 컬러 같은 경우에는 베이지 시트가 아니라 나바 그레이라는 시트가 되겠습니다. 베이지 시트랑은 무슨 차이가 있나요? 라고 물어보신다면은 어, 베이지보다 나바 그레이가 조금 더 밝은 톤, 그러니까 마치 화이트와 거의 밀접한 관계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 다음에 핸들이 지금 보시는 것처럼 나바 그레이는 검정색 핸들이 들어가는 반면 베이지 시트는 핸들까지도 베이지 컬러로 들어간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한번 탑승을 해봐서 리뷰 한번 시작해 볼게요. 자, 이제 실내에 탑승을 해보게 되었는데요. 일단 핸들 같은 경우에는 확실히 신형 핸들 들어갔다는 것을 참고로 부탁드리면서, 일단 좌측부터 보시게 되면은 기본적으로 열선, 통풍 시트 있고요. 그 다음에 메모리 시트 세 가지 지원해주는 점은 동일합니다. 자, 하지만 이 이오공 엑스와 또 다른 차이점을 뽑으라고 하면은 바로 요 스피커 시스템이 되겠죠. 부메스터가 들어갑니다. 어, 확실히 지금 이오공 엑스랑 이삼오공 엑스랑 거의 한 천오백만 원 이상 금액이 차이가 나는데, 사륜구동, 그 다음에 엔진 성능, 그리고 이런 식으로 옵션 차이들을 생각을 해보면은 당연히 이 삼오공이 좋지 않을까 싶고요. 그 다음에 또 이 이오공과 차이가 있다면은 지금 보시면서 뭐 찾으시는 분들도 있으시겠지만 요렇게 보시는 것처럼 요렇게 지금 실내 트림이 달라진다고 할 수 있습니다. 어, 이 삼오공 같은 경우에는 gray ash wood가 들어가는 반면 이 이오공 엑스 같은 경우에는 brown ash wood가 들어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오공 같은 경우에는 나무색, 그러니까 갈색 톤의 이제 실내 트림이 들어가는 반면 이 삼오공에는 그레이 컬러 톤의 실내 트림이 들어간다는 점 참고를 부탁드리겠고요. 그리고 후방 카메라 뿐만이 아니라 surround view 있다는 것은 사실 동일합니다. 두 차종 모두 다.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우측에는 후방 카메라, 그리고 좌측에는 surround view 카메라가 있어서 조금 더 주차하실 때 훨씬 더 편하게, 혹은 뭐 좁은 골목길을 지나가실 때 훨씬 더 편하게 가실 수 있다는 점 참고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전체적인 느낌을 한번 쭉 보게 되시면은요, 일단 이런 식으로 우측부터 시작을 하여서 쭉 보게 되시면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확실히 실내 트림이 브라운 톤이 아니라 그레이 톤으로 들어가서 그런지 이 이오공 엑스랑은 아예 상반된 느낌을 주고 있는 게 이 삼오공이지 않을까 싶고요. 자, 이런 식으로 보셨게 됐었으니까 이제 바로 한번 이 열로 넘어가 볼 텐데, 이 열 뭐 크게 다를 건 없기 때문에 빠르게 리뷰 한번 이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이 열 같은 경우에도 문을 열면은 일 열과 마찬가지로 굉장히 밝은 톤의 나바 그레이 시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어, 그레이 시트라고 해서 마치 칙칙한 컬러가 들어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보실 수 있지만, 이런 식으로 실물로 보게 되면은 오히려 베이지 시트보다 훨씬 더 화사하게 되어 있다는 것을 참고로 부탁드리겠고요. 자, 그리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어, 자세히 보시면은 좌측은 공조기의 온도 설정, 우측은 공조기의 세기 조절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사 존이 아니라 삼 존 에어컨 공간 들어가 있다는 거 참고로 부탁드리겠고요. 다 좋은데 이 클래스 제가 정말 좋아하는 차량인데 조금 아쉬운 게 있다면은 이런 식으로 썬루프가, 예, 개인적으로 썬루프 옵션을 참 중요시하는 사람으로서 파노라마가 아니라 일반 썬루프가 들어간다는 것은 정말 너무 안타까운 것 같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다시 한번 더 최종 정리를 하게 되면은 일 열의 모습은 이런 식으로 굉장히 럭셔리하지 않나요? 저는 굉장히 럭셔리하다고 생각을 해보고 있는데 오늘 리뷰 한번 최종적으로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벤츠의 이 삼오공 익스클루시브에 대해서 이렇게 알아봤습니다. 사실 가성비를 조금 더 생각하시는 분들이라면은 이 이오공 엑스가 맞으신 것 같고요. 나는 가성비보다는 조금 더 높은 스펙에 좋은 옵션을 원한다 라고 하시면은 저는 개인적으로 봤을 때에는 이 삼오공 엑스가 낫지 않을까 싶습니다. 물론 여기서 또 외형적인 부분에 있어서 퍼포먼스 혹은 뭐 다이나믹함을 원하시는 분들은 에이엠지 라인이 맞지만 그게 아니라면은 저는 개인적으로 익스클루시브가 어떠실까 한번 추천을 드리고 있는데, 근데 여기서도 제가 아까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 이오공 익스클루시브와 에이엠지 라인은 약 삼백오십만 원 정도의 차이가 난다고 했는데요. 물론 외형적인 부분에 있어서 차이도 분명히 있겠지만 옵션에 대해서는 이십 인치냐 십구 인치냐 그런 휠 차이도 있고요. 나이트 패키지, 그리고 핸즈프리 액세스, 그 다음에 파노라마 선루프냐 일반 선루프냐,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증강현실 내비게이션, 이렇게 다섯 가지도 차이 난다는 점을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나이가 슬슬 먹어서 그런지 요즘에는 익스클루시브가 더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많은 분들이 찾으셨던 만큼 많은 재고 그리고 좋은 프로모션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견적이 궁금하신 분들은 여러분들 보시는 화면 우측 상단에 있는 제 연락처로 연락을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오늘의 영상 조금이라도 마음에 드셨거나 도움이 되셨다라고 하시면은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을 끝으로 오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